사람을 안다는 것은 때로는 축복이기도 하고 저주가 되기도 한다. 갚는다고요. 그 돈은 제가 이번 달로 해결할 테니까 시간 좀 주세요. 네. 복선과 의도가 없이 시작한 관계는 언제나 옳다. 하지만 갚는다고요. 연체된 이자까지 다 갚는다니! 그 실체를 들킨 사람이나 사물은 얼른 그 정체를 숨겨야만 한다. 다시 전화할게요. 목표에 다다르는 걸 방해하기 때문이다.
아버님, 이분!
회장님, 오늘 운동치료 있으시죠? 큰 사모님, 저 김 기사님한테 전화 좀 넣어주세요. 아마 모르고 있을 거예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laughs> 제가 고향은 충청도지만 서울 생활이 오래돼서요. 서울말, 고향말이 좀 자유로워요. 이 말이 더 듣기 좋으세요? 이게 훨씬 더 듣기 좋죠. 에휴, 아만요. 지도 이게 훨씬 더 편해요. 네.
형님, 불 켜고 계시지 깜깜한데 뭐 하고 계세요?
강남엔 포장마차가 없잖아. 하, 나 정말 오늘은 포장마차 가고 싶다. 닭똥집, 알탕, 싸구려 플라스틱 우동도 먹고 싶네.
가면 되죠. 가요, 홍대로. 우리 오늘 밤새 마셔요.
그럴까? 그래? 하, 그러자. 응?
근데 아줌마는 휴일이라 못 보고 복자 아줌마랑 아버님은요?
<laughs> 데이트.
인사동은 밤이 되면 이렇게 문 닫아버리고 먹을 데도 없고. 예전에는 여기서 신앙송도 하고 그랬는데.
시 좋지.
회장님, 시 좋아하세요?
음, 좋아해. 잔디 잔디 금잔디 심심산천에 붙는 불은 가시님 무덤가에 금잔디. 봄이 왔네 봄빛이 왔네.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봄빛이 왔네, 봄날이 왔네. 심심산천에도 금잔디에. 김소월 시지.
그거 어떻게 다 외우고 계세요?
내가 중학교밖에 못 나왔지 뭐야. 신문 배달하면서 동생들 공부시키는 게 그렇게 부끄러웠어. 그래서 친구 녀석 고등학교 국어 교과서를 몰래 훔쳐서 옆에 끼고 다니면서 고등학생인 척하고 그랬어. 그러면서 그 책을 우연히 봤는데 그 시가 그렇게 좋은 거야. 하도 봐서 외웠지 뭐야. 미스박,
네.
너무 애쓰지 마. 고등학생인 척하지 말라고. 그냥 하던 대로 고향 말해. 애써서 서울 사람 말 흉내내지 말라 이 말이야. 이제 들어가자. 약도 먹어야지. 응?
그럴까요, 회장님? 제가 김 기사한테 전화 넣을게요.
<laughs> 그래, 그래.
안 회장에 대한 내 마음이 전부 가짜는 아니었다. 어느 날은 나도 그 사람에게 몹시 미안하기도 했고 날 좋아해주는 그 마음에 눈물이 맺힐 뻔도 했다. 세상엔 완전한 가짜도 완전한 진짜도 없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그럴까?
응. 너무 무리하면 안 되죠.
아,
관절 올라갔네.
어. 미스박,
네.
복자야,
예.
가지고 싶은 게 뭐야? 제일 사고 싶은 거.
그런 거 없는데요.
왜 없어?
음, 있기는 한데 손에 이렇게 들고 이렇게 딱 붙여 당기던 가방.
아, 나 귀 어두운 거 알면서 그 큰 소리로 말 안 해?
아유, 깜짝이야. 가방이요, 가방.
겨우 가방으로 돼?
아이고, 겨우 가방이라뇨?
그 김 기사한테 전화 넣어.
왜요?
아, 가방 사러 가라고. 가방만 사서 돼? 옷도 사고 구두도 사.
진짜요? 아이고, 아유, 아니요.
내 말 들어!
저, 죄송한데요. 그 어, 화장실.
네.
아, 저, 사모님, 그게요.
아! 너같이 쓰레기 같은 인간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가 내버려둘 줄 알아? 너같이 천한 게 이런 게 가당키나 하니? 주제 파악해, 박복자. 넌 그냥 이 집 하녀야. 우리 시아버지 간병인. 알아?
당장 내려와!
다른 사람 빠른 시일 내에 구하겠습니다.
뭐 다른 사람? 애미 네가 내보냈지? 내가 오랜만에 사람 사는 것처럼 살았다. 그 사람 덕분에 많이 웃고 많이 행복했어. 도대체 너 미스박한테 뭐라고 한 거냐?
주제 파악하라고 했습니다. 저도 없는 명품 가방을 왜 일개 간병인이 들고 있어야 합니까? 아버님을 행복하게 했다고요. 그 여자가 그러라고 고용하고 그러라고 월급까지 주잖아요.
나가! 그 사람 못 찾으면은 너도 운기도 다 이 집에서 쫓아낸다. 미세스 조, 김 기사한테 전화 좀 넣어.
<clears throat>
어디 여행 가셨어요? 얘기나 좀 하고 가시지. 아버님이 찾으세요. 연락 안 되면 경찰에 실종신고 하실지도 몰라요.
저예요. 실종신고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얼굴 봐요.
뭐야, 사투리를 안 쓰네? 아버님이 사주신 옷이에요? 역시 센스 있으시네. 이 구두는 절대 일반 가죽 닦는 약으로 닦으시면 안 돼요. 물로 씻어도 안 되고요. 송치가 원래 관리가 어려워요.
그럼
부드러운 솔 있죠? 칫솔 중에도 부드러운 미세 칫솔로 닦아주셔야 돼요. 얼룩 묻으면 세제랑 샴푸 반반해서 아주 요만큼만 묻혀서 닦아주시고. 풀어보세요, 아줌마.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예뻐요.
지금 입고 계신 옷이랑 구두, 가방이랑 완전 세트 같네. 저희 집에 한번 오세요. 저 이런 액세서리 만든 거 무지 많은데 원하시는 거 드릴게요.
진짜요?
네. 진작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라도 했어야 했는데. 아줌마, 집에 들어가세요. 아버님이 우셨어요.
우셨다뇨?
아주머니가 그리워서 우신 거겠죠. 그러니 들어가요, 우리. 안 가시면 제가 끌고 갈 겁니다.
아니, 아니 누가 달랬어요? 사모님도 참.
저보다 아줌마가 더 어울려서 그래요. 가지세요. 예쁘다. 근데 서울말 너무 잘하시네요.
그죠? 잘하죠?
어디서 잤어?
모텔이요.
여기서 나가면 살 집도 없는 거야?
있는 집 보증금 빼가지고 빚 갚았어요.
빚이 얼마나 돼?
작은 사모님이 월급 올려준대가지고 들어왔어요. 일 년 꼬박 하면 갚아요.
내가 갚아줄게.
됐어요, 회장님.
내가 인생 잘못 살았어. 자식들도 하나같이 다 내 뜻대로 안 되고 마누라는 병으로 일찍 저 세상 갔고, 아 죽으면 저 돈 다 싸질머지고 갈 것도 아니고. 내가 갚아줄게. 빚이 얼마나 돼?
그러니까 복자 아줌마가 우리 집 청소를 일주일에 두 번 하라 그랬단 말이죠.
네, 회장님 댁은 이제 일주일에 네 번만 하라고.
그걸 왜 나랑 의논도 안 하고.
어쩜 이렇게 집도 아기자기 이쁘게 어? 꾸며놨대요.
아줌마님, 미세스 조, 저희 집 두 번 청소하라고 하셨다면서요.
예. 아, 그거요. 별채는 따로 도우미가 없는 것 같길래 사모님이 혼자 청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집단에는 도와드린다고 한 건데 불쾌하셨어요?
그 마음은 감사한데요. 이 집안엔 엄연히 며느리가 둘이나 있습니다.
알죠.
우리 형님, 아주버님이 아버님 눈밖에 나시는 바람에 입장이 난처하시긴 하지만 엄연히 저 집안 안주인이세요. 형님 의견 존중해 주세요. 아니, 형님이 시키는 대로 해주세요. 앞으로 뭐든지 형님에게 허락을 받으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죠. 잘 알겠어요.
저기요, 월급도 형님한테 받으세요. 제가 그렇게 형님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큰 사모님한테 월급 받고 뭐든 큰 사모님한테 허락 맡으라네요. 작은 사모님이.
들었어.
네.
우선 난 당신이 이 집에서 나가줬으면 좋겠어. 짐 빼고 출퇴근하는 걸로.
왜요?
애초에 간병인을 집안에 상주시킬 계획이 없었거든. 우리가?
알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또 뭐 하실 말씀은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짐은 언제 뺄까요?
가능한 빨리.
그러죠. 아버님이랑 같이 지내야 되니까 집은 좀 평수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넓은 데 사시던 분이 갑자기 좁은 데 사시겠어요?
무슨 말이야?
지금 저 혼자 나가란 말씀이세요? 아, 아버님 뒤로 넘어가는 게 목적이세요? 그래서 아드님이 하루빨리 재산 상속받는 게 큰 사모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저 건들지 마세요. 잘못하면 네가 쫓겨나.
여보세요?
동서, 잠깐 건너올래?